아, 집이 팔렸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과연 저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날씨가 우중충합니다.
비가 보슬보슬 옵니다.
아, 다행히 여기 비가 안 오네.
우와, 저기 뭐야?
아, 저희 집이 팔렸습니다. 집이 팔렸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저희가 집을 사서 가야 되잖아요. 그 집의 매물이 많이 나가고 없어요. 지금 많이 없는 상태. 매물은 많은데 다 금액대가 비싸가지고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데, 저희가 가진 자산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그 매물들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는 많이 없네요. 큰일 났습니다. 중간에 붕 뜬 느낌인데, 사실 저희 집도 저희가 들어왔을 때보다는 집값이 많이 떨어진 상태거든요. 한 2천 정도 손해보고 오늘 계약이 될 것 같은데 중간에 붕 뜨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디딤돌 대출을 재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기존에 있는 디딤돌 대출을 다 갚고 다시 일으켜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신생아 대출을 안 하는 이유가 이제 이것저것 다 따져봤을 때 결국은 이자가 싼 게 디딤돌 대출이더라. 그래서 무주택 세대주를 만들고 난 뒤에 월세나 잠깐 살다가 매물이 나오면 그거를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과연 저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사가 쉽지가 않네요. 제가 일도 해야 되는데 그 일을 하려면 이 장비들이나 이런 게 다 환경이 맞아져야 되고 설정을 또 다시 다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좀 까다로워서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집도 걱정이 되고, 아 진짜 왠지 장인 장모님 댁에 얹혀서 한두 달은 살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과연 또식이네 가족은 어떻게 될지 여러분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근처에 다닐 건데요. 오늘 집 보러 또 다시 온다고 해가지고 확인하고 구매를 의사결정을 하신 거거든요. 오늘은 동네에 있을 거라서 홈플러스 가가지고 장보고 그렇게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내일부터는 저희 여름휴가, 첫 번째 여름휴가 다녀올 예정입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홈플러스 먼저 가려고요. 지난번에 먹었던 빠삐꼬가 남아있어가지고 완전 우유 썩은 내가 나네.
아, 네. <laughs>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또식이는 지금 옆에 창문 열고 있습니다. 9월 2일날 짐을 다 빼줘야 됩니다.
아, 나가. 아, 엄마한테 1개월에서 3개월 넉넉히 좀 산다 했다.
큰일 났다. 간만에 장모님, 장인 장모님 댁에 그 활기가 좀 띌 수도 있겠네. 우리가 가면.
<laughs> 근데 거기 안 좋은 점이 건조기가 없어.
건조기가 없다. 와, 건조기 없으면, 아니 빨래를 엄마 집에 내가 가지고.
어머니 집 가서 건조. 아, 2층에 가야겠는데, 도윤아.
네.
2층에 이사 가서 도윤이 점프 점프 많이 할래? 외할머니 집에 잠깐 산다니까 도윤이 되게 좋아했지? 좋아? 좋단다.
엄마 아빠도?
응, 같이. 어린이집도 아빠가 데려다 줄게. 외할머니 집 한 2달 좀 오래 살아야 된다, 도윤아. 아, 이제 우리 앞으로 남은 숙제는 집을 열심히 찾아보자, 아빠. 추석 전부터 한번 빌붙어 봅시다. 헤이팅.
기다려봐. 비빔면보다 애들이 이게 맛있대. 병동, 유재석. 가격도 싸네. 3,000원 안 한다. 양배추.
엄마 머리 깎으러 갑니다.
아, 내 지금 머리 봐라.
창문을 열고 가고 있는데 아까 그 빠삐꼬 냄새 때문에. <laughs> 일단 잘라보고.
아깝잖아요.
이건 뭐 자른 것 같지도 않은데 이건.
진짜요?
네, 한 이 정도 잘라야지. 푹 잘라야지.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제가 장난으로. 또식이 좀 깨버렸네요. 집에 가서 자기를 원했는데. 집에 가서 한숨 자다가 또 좋은 부동산 집을 보러 가야 되겠습니다.
날씨가 우중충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첫 번째 여름 휴가를 갑니다.
아, 첫 번째,
한 세 번 안 가겠나? 이제 이사 갈 예정이니까 집을 막 지저분해도 막 보여준다. <laughs> 우리들의 집 하루 가는데 어마어마하죠?
비가 보슬보슬 옵니다. 짐이 한 짐. 도윤아, 우리 어디 가요? 이도윤? 이도윤?
아, 냄비 시끄럽네.
놀려.
놀러.
와, 도현아, 냄비 소리 엄청 시끄럽다, 그지?
응, 귀 아파.
아, 귀 아파 진짜. 엄마는 지금 컵라면 사러 갔습니다. 엄마 어디 갔는데?
엄마 똥돼지 했다. 응.
엄마 똥돼지 냈다고?
어.
오늘 날씨가 저희가 여수로 여행을 가는데 거기 날씨가 오후 늦게부터 비가 안 온대요. 그리고 내일은 하루 종일 비. 그래서 아마 우중 여행이 될 것 같은데 대부분 일정을 실내로 바꿨어요. 다행인 것은 호텔 객실이 ocean view라고 합니다. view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징어 짬뽕 큰 게 없더라.
작은 거 하면 돼.
작은 거랑 혹시나 해서.
엄마, 나 들고 있고 싶어, 저거.
잘했어요. 뜯지 마, 도현아. 튀김 우동은 도현이 먹을 수 있겠는데.
그래, 내가 혹시 그걸로 사.
여행 가는데 라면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 라면을 잘 안 먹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한번 생각이 나서 출발하도록 해볼게요. 함안휴게소 왔습니다. 아, 다행히 여기 비가 안 오네.
알았어, 옥수수 사줄게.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정도 먹으면 돼. 알았어.
다 발라야지.
어? 도현아, 옥수수 엄마 들어줄게. 무겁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한입 먹어볼래?
응.
여기 뭐 공룡 어드벤처가 있네요. 우와, 저기 뭐야? 도현아, 저거 뭐야? 타고 가는 데인가 봐. 또식이.
공룡만 있어?
곰마을이라서 곰인형들이 말도 하고 움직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옷도 입고 막 그런데, 그리고 그거 다 보고 나면 뒤에 또 도현이 놀 수 있는 것도 있고 색칠하는 것도 있대.
예뻐?
우와, 여기 완전 포로존이네. 포로존.
어, 예뻐.
네가 가고 싶은 습도. 이 앞에
도현이 앞에 봐야 된다. 도현이 앞에 봐야 돼. 저기 봐, 보여.
이렇게 찍어도 나온다. 도현아, 엄마 아빠 봐. 이렇게 해야 잘 다 나오지.
네. 아, 누가 죽었었어.
아니야. 조개 있네, 조개. 불가사리 있고, 도현이.
우와, 크다.
어, 됐네.
바다에서 죽었어?
명상방에서 이렇게 누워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요렇게.
바다에서 죽었어?
또식이는 지금
아닌 것 같아. 가자.
저기 소라랑 그런 거 보고 있어요. 아, adiós. 끝났네. 바이바이. 스튜디오다.
포토존이 많아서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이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꺾어가네. 이제 내려가면 이제 계속 내려가. 저희 계단이 올라가.
피터팬. 거짓말해서 코 길어지는 법. 여기서 놀 수 있습니다. 맨 마지막인 것 같아요. 기차는 칙칙폭폭 하잖아. New team. 곰탱이 많다.
나 이거 가방에 달면 안 돼.
곰탱이 많네. 살 거 사.
얼마예요? 안 되겠다.
How much?
14,000원. 와, 나 6,000원 하면 살라 했는데. 근데 아빠 도현이 그래도 착하다. 큰 거 안 샀어.
이거 뭐 할 거야 이거?
두두둥둥.
두두 동생. 비카라 갑시다.
요거는 귀염이라고 해야 돼.
귀염이?
두두두두하고.
아, 두두 동생 이름이 귀염이야?
토끼는 코코하고. 멍멍이는 누구냐고.
오케이.
코코하고.
아, 맞다. 네이버 영수증 리뷰하면은 7장. 색깔이 달라.
루지 타는 사람들.
우와.
아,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나는 목이 많이.
조금 빨리 가서 좀 여유로울 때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저녁을 일찍 먹고 호텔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나도 많이.
저녁은 여수 돌문어 머시기 상회라고, 여수 돌문어 상회라고.
상해. 문어 삼합이 처음으로 만든 데래. 와, 사진
와, 해가 뜨고 있습니다. 또식이는 지금 징징거리는 중.
칼맛 중짜에 어린이 문어 스팸.
네.
저기 가보려고요. 지금 배가 고파서 먹긴 먹었는데 가성비 떨어지고.
미안해요.
저는 처음에 해물탕인 줄 알고. 어딜 가나 낙서는 엄청 많다.
나도 이쪽으로 살고.
그냥 도현이
아! 불사사이!
비가 안 와서 이렇게 시원한데 산책하니까 좋네요.
예, 좋죠. 또식이는 지금 뒷짐을 지면서.
조개, 조개!
무슨 조개지? 꼬막인가? 아닌데, 꼬막은 뻘에 사는데. 여기 틈 사이 봐봐.
도현이 안 보이나?
반은 해가 떴고 반은 구름이고 희한하네. 호텔 숙소로 이동하는 중인데요. 호텔 이름이 헤이븐 호텔이라고 합니다. 두니도 배가 고팠는지 김밥 잘 먹었고, 또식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아
아니 근데 그 고봉밥을 한 그릇 다 먹었어요.
뭐? 뭐 다 먹었다고 내가?
<laughs> 밥이 엄청 많았는데 씩씩하게 잘 먹었다고.
<laughs> 아, 도현이 밥 잘 먹었다고. 도현이 진짜.
가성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또시랑 와이프는 지금 체크인 하고 있고, 저는 짐을 다 정리해서 이제 갑니다. 근데 입구가 어디지? 가보겠습니다. 내일 비 올 텐데 여기 엄청 비 다 맞겠네, 짐 실을 때.
여기가 자는데요?
전화해 봐야겠다.
오션뷰인데 3층이라서.
없어, 식탁.
우와, 괜찮긴 하네. 근데 문제는 여기 밑에 물놀이장인데 사람들이 다 보여. <laughs>
자기야. 잘 노네?
또식이 엄마는 추워서 안에 들어가라 했어요.
오, 춥다. 야, 다 먹는다, 지금.
안녕하세요. 네. 급격히 말 수가 적어졌어요.
아야.